안녕하세요, 호야입니다. 네, 일월 십오일 월요일 <laughs> 오늘 쉬려고 했는데 아 목요일날 비 오더라고요. 에이씨, 나가자 싶어서 오늘 축구 뭐 바레인하고 하던데 뭐 필요 있나 싶어서 나가서 돈이나 벌자 해갖고 왔는데 아, 이거 이만 오천 원 뭐였을까 띵동띵동 확인했는데 주차하고 있어갖고 네, 못 봤습니다. 그리고 가술 하나 떠있고요. 만 육천 원. 뭐 시간 대비 괜찮긴 한데 신라가든 아, 오만 포 이상 주면 갑니다. 오만 포 이상 주면. 기사 맞나? <gasps> 오마야. <laughs> 맞네. 어허, 우선 집에 있는데 딱 나가려는 타이밍에, 예, 집 바로 앞에서, 예, 진영 오는 거, 예, 구하러 아파트 막 도착해서 보고 있는데 아이 뭐 했을까? 아, 띵동띵동 곧 볼 건데, 아, 그만 주차할 때 그만 탁 살, 살짝 봐갖고 살짝 보면 되는데 아쉽네요. 어, 빠졌어? 신라가든에서? 음. 그래서 내 보건소 쪽으로 가서 거기서 한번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웬만하면 지금 가는 게 이것도 솔직히 갔다가 와도 될 것 같다. 기사님 원체 많았고 어, 뭐 되겠나 싶기는 한데, 와, 진짜 많네. 콜은 떴나? 어, 콜은 좀 적당히 뜬 것 같은데, 어, 우선 내 상황을 한번 보죠. 얘는 왜 안 없어질까? 궁금하게. 네, 우선 네, 먹자 쪽으로, 예, 먹자래. 사무소 쪽으로, 옆 사무소 쪽으로 가서 거기서 대기를 하면서 빠르게 그냥 적당하게, 적당하게. 김해 뭐 내외 주촌 이런 거 한 이만 포인트 하면 한 시간 죽으려나? <laughs> 진짜 만 육천 포인트는 확실하게 빨리 갈 수 있는데, 아, 이만 포인트 생각하면 조금 오래 죽을 것 같기도 하고. 한번 상황을 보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콜 잡고 오자. 그럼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, 날씨가 오늘 춥다고 했는데 나름 뭐 버틸만은 하네요. 그럼 우선 좀 이따 오자. 네, 왔습니다. 네. <laughs> 빠르게 그만 도망갈게요. 아까 그거 구산? 구산이었던 것 같은데, 네, 구산 뜨더라고요. 어, 와, 구산은 아예 별로. 아, 집사람 전화 왔다. 우선 네, 뜬 거는 씨, 안 보인다. 와, 이거 내비를 일부러 출발지 그리고 도착지까지 적어 나왔고, 네, 내비가 맞네. 우선 요 근처에서 유라 삼만 원 빠르게 탈출 한번 해볼게요. 기사님 많아서 고를 수가 없다. 우선 네, 좀 이따 유라 가서 오자. 도착했습니다. 어, 유라는 기사님들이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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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많구나. <laughs> 에히, 뭐 뻔히 뭐 알고는 왔는데, 아, 다시 진영 주면 다시 진영 갈 수도 있다. 예? 주면 주는 대로. 어, 요가나 저가나 똑같아요. 지금 기사 많은 거는 창원 들어가도 똑같고 매 안 가지고. 아, 요 뭐 율하 이 지구까지 가기는 그 시기하고, 요 일 지구, 일 지구에서 콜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뭐 뜰 거는 거진 다 뜬 것 같은데, 아, 기사님도 아이고 씨, 일 지구 쪽에도 그렇게 많지는 않네. 그래, 많지는 않은데, 네, 우선 일 지구 쪽으로 가죠. 근데 콜은 확실히 이 지구 쪽이 더 많은 것 같기는 한데, 우선 뭐 김해주도 가고, 예, 주는 대로 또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가 콜을 잡고 오도록 하죠. 아, 근데 이제 축구 시작돼서 이제 콜이 좀 안 뜰 것 같은데, 그리고 방금 아 떨어졌는데, 아, 예약콜, 씨, 아깝이 있어요. 이거 여기서 부산 주고, 어, 딱딱딱딱 하면 딱 되는데, 우선 네, 먹자로 갑니다. 그럼 좀 이따가 콜을 잡고 오자. 네, 왔습니다. 네, 영상 끄자마자 바로 뭐 콜 뜨길래, 에, 아무 고민 없이 잡았다. 예, 기사님 많아서. 이 이만 원이었으면 안 잡았습니다. 예, 삼천 원 더 줬다고. <laughs> 삼천 원 더 줬다고. 내외로 갑시다. 내외 가서, 아, 이제 내외에서 이제 어떻게 할란지 이제, 아, 내외에서 다시 장유 주면 장유로 가야지 빠르게 연계가 됐기고, 안 그러면 거기서 이제 콜을 좀 고르는 순간 한 시간, 두 시간 기본인데, 우선 네, 빠르게 내외 가서 오도록 하죠. 그럼 좀 더 올게요. 도착했습니다. 이제 콜 없는 것 같다. 어, 조금 착지가 차라리 주촌이 더 가까운데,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네, 주촌이 더 가까워요. 주촌에서 하나 뜨나? 우선 내외로는 안 가고, 아, 어디 있지? 이거 하나로마트? 하나로마트가 이거 무슨 마트였지? 아, 아, 이거 축산농협, 농협, 농협 쪽에서 있으면서 대기를 타볼까? 농협 상거리에서, 사거리에서. 음, 우선 네, 내려갑시다. 네, 내려가서 뭐 언제나, 아, 오늘은 뭐 주면 주는 대로, 예, 콜 안 고르고 주면 주는 대로 다 타는 걸로. 예. 장유 김해 장유나 진영이나. 근데 여기서 솔직히 말해서 장유 여기서 얼마 떨려나?
카카오는 뭐 만 삼천육백 원? 만 이천팔백 원? <laughs> 이 정도 뜰 것 같은데. 카카오는 로지야 뭐 한 이만 원 찍어줄다마는. 우선 한번 기다려보죠. 저 밑에 내려가서. 예. 느낌 좋다. 예, 주촌에서 하나 큰 거. 그럼 좀 이따가 고를 잡고 오자. 네, 왔습니다. 야, 많이 죽었네요. 아, 뜨는 거 뜨긴 떴어요. 진영 만 육천 포인트 두 개 제 깎고요. 그리고 뭐 부산 연산동 이만 사천 얼마, 뭐 그리고 부원동에서 진해 마천 가는 거, 예, 이만 구천 원인가? 아, 없어졌네. 두 동. 우선 네, 그래서 네, 주촌에서 뜬 거 잡고 우선 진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이만 오백 원 지금 가야죠. 우선 네, 진영 가서 또 기사님 많은 낀데 한번 버텨보자 한번. 그럼 좀 더 올게요. 도착했습니다. 이제 또 문제다. <laughs> 가는 데마다 진짜 미치겠네. 야, 이 정도면 진짜 희박하다는 거 나가는 거. 아, 네, 즐겁게 왔답니다. 예, 폰 내비 막 업데이트 안 됐다고 막 <laughs> 하여튼 막 욕을 욕을 했었더라고요. 저번에 기사님 만나갖고 막 길을 뭐 세 번이나 잘못 들어갖고 내비가 하는데 쉐보레, 쉐보레 말리부던데 업데이트가 안 된다 하더라고요. 그 차는. 어, 접, 접는 바람에 업데이트도 안 되고 그러고. 하여튼 뭐, 하여튼 말이 많다. 어, 밥 사먹으라고 돈도 주고 그러시는데. 그래서 네, 우리 마트, 어, 우리 은행 쪽으로 가봅시다. 한 십 대 일 되겠네. 둘, 넷, 여섯, 여덟. 와, 이거 많이 먹, 음, 나가는 차 같다. 십 대 일? 십몇 대 일 되겠다. 우선 네, 빠르게 이동해서, 어, 김해 한 발이 더, 몇 시? 열 시 삼십칠 분. 음, 한 발이 더 하면 조금 위험할 것 같은데, 이러면 한 집에 두 시 들어간다 생각해야 할 것 같고. 하, 우선 좀 골라보죠. 김해는 조금 제까보고, 이제 창원으로 나가서 집에 월요일이고, 어, 집에 일찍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이러다가 한 시간 죽습니다, 진짜. 김해, 창원코만 노리면. 우선 네, 한번 가봅시다. 우리 마트, 우리 은행. 좀 더 올게요. 네, 왔습니다. <laughs> 콜 하나도 안 뜨네. 안 떠, 하나도 안 떠. 우와, 심각하다, 심각해. 기사님은 뭐, 한 열 몇 분, 열다섯 분, 열여섯 분? 네, 엄청 많았어요. 우선 네, 뜨는 거 바로, 아까 있던데, 아, 괜히 가져왔어, 씨. 있는 데서, 네, 교방동 이만 이천사백 포인트. 어, 동창원 올려서 동마산 떠, 어, 서마산 떨어지면 뭐 바로 앞이니까, 예, 금방 가겠네요. 우선 네, 마산 나가서 이제 복귀골 잡고 집에 갑시다. 예. 빠르게 한번 가보자고요. 예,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네, 근데 콜 빨간불은 들어왔었는데, 어, 나한테는 콜 하나도 안 떴어요. 맞춤으로 들어갔나?
우선 뭐, 뭐 내 거 아니니까 우선 교방동 가자고요. 왔습니다. <laughs> 왔다. 열한 시 사십칠 분 교방동 가다가 네, 명서동 왔습니다. 명서동. 어. 그리고 찍어 보니까 이 코가 오만 원 <clears throat> 그리고 추천가가 팔만 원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뭐 서로 합의 봐서 육만 오천 원에 예, 왔습니다. 육만 오천 원에. 그리고 뭐 나름 뭐 잘 왔다. 얼마나 걸렸지 시간이? 아, 사십일 분 걸렸네요. 사십일 분에 육만 오천 원. 뭐 나름 괜찮습니다. 콜도 없는데 이제 복귀콜 잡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 딱 맞다. 음, 월요일날 무리했어요. 아, 도개. 아, 기사님 많을 것 같다. 이 끝이 딱 걸려있는데도 기사님 이래 보이는데 가면 버글버글 할 것 같은데 명곡에. 어, 네, 명곡으로 갑시다. 와, 씨, 만 이천, 교방에서 만 이천팔백 포인트네. <laughs> 어, 많이 받았네. <laughs> 씨, 엄청 받았네. 어. 교원동 빠졌고. 아, 씨, 이거 막 엄청 나오네. 음, 씨. 우선 네, 명곡으로 가서 네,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요, 잘 줬다. 잘 줬네요. 자, 복귀콜 주세요. 무동. 어, 관계보다 무동 주세요. 어. 명곡으로 가서 네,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열두 시까지만 자, 제발 집에 좀 가자. 네, 왔습니다. 어, <laughs> 열두 시 십육 분 콜이 관계콜하고 북면콜 좀 떴습니다. 아, 어디서부터 보면 되나. 예, 여기서 만 오천 원 이거 못 가겠더라고. 그리고 여기서 바로 앞에서 만 오천이백 원. 아, 갈까? 아니야, 씨, 한번 키워봐 하면서 예, 두 개 깔렸습니다. 아, 요도 네. 북면콜 관계콜 있고 열심히 키워서 예, 무동 예, 이만 천사백 포인트 네, 찍고 오늘 이걸로 마무리. 아, 키운다고 이제 조마조마했다 진짜. <laughs> 완전 조마조마했네. 예, 우리 마트 전에 한번 갔던 것 같은데, 예, 비엠엑스원인가? 완전 이거 이천 년대 거. 예, 아, 참 완전 오래됐던데. 우선 이거 타고 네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북면콜 또 떴었네. 아우, 온천이구나. 네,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 또 초콜 잡고 오도록 하죠. 예, 줄 때 가는 게 맞는데 만 오천 원? 뭐 이코노미 찍고 갈 수도 있었는데 조금 좀 기분 상해서 못 가겠더라고 그거는. <laughs> 네, 그럼 초콜 잡고 오자. 그럼 수고하셨어요.